안녕하세요, 쭈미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쭈미지입니다.
무슨 야식을 먹으려고 지금 나를 이렇게 부른 거야.
오빠 화장실을 많이 갈 수도 있어.
<laughs> 바로 공개해봅시다. 뭔가요? 핵불닭볶음면.
이거 드디어 사버렸어.
내가 매운 걸 싫어하는 건 아닌데
응.
솔직히 너무 매울 것 같아 왠지. 그런데 많이 먹었는데 진짜 매우면 어떡할 거야?
내가 이거 여섯 개 다 먹을 수 있을까?
어, 그냥 볶음면보다, 그냥 불닭볶음면보다 두 배나 맵대요. 그리고 한정판이래요, 한정판. 진짜 한정판이니까 먹을만 하다 솔직히. 그래, 한번 먹어보자.
어.
그래도 한 그릇씩 해가지고 다 먹기.
그래!
다 먹기.
다 먹기.
아무튼 끓이자. 끓여보자.
어, 끓이자.
한번 끓여가지고 한번 앞으로 갖다 놓겠습니다. 고!
고! 기대됩니다.
진짜 먹고 싶었나 보다. 네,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이것을 먹어야 돼? 냄새를 왜 맡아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두 배야.
두 배라고 써있는 거 빼고. 아니, 냄새 맡았는데.
<gasps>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?
어!
야, 무슨 스프 냄새나.
아, 이거 너무 심각하게 빨간데요?
와, 와, 진짜 진심으로, 진심으로 와 소리 나온다. 자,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주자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먹자.
엽떡보다 매울 것 같은데?
아, 엽떡보다 매우면 안 되는데. 오빠 엽떡 때 진짜 완전 죽을 뻔했잖아. 아, 갑자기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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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왔어. 잠, 아.
아, 왜 울어? 오빠 울어!
먹어보겠습니다.
어, 그만큼이나 먹어? 어, 이만큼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?
많이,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나는 괜찮은데?
이게 괜찮다고?
나 이전, 이제는 아직까지는 괜찮아. <laughs> 뭐 기도를 해. 왜 그래?
아, 아, 나 먹으면서 왔어.
아, 이거,
아,
이거 누가 먹자 그랬니? 이거 왜 먹은 거야 도대체? 나 근데 의외로 괜찮다.
오빠 미각이 좀 안 좋은 것 같아.
나 무슨 미각 잘 살아있어.
미각이 좀 둔한 것 같아. 늦게 오잖아.
아니야.
난 바로 오는데.
나 왜 머리가 간지럽냐? 머리에서 땀나는 것 같아. 아! 아!
아,
그럼 누가 빨리 먹나 시험할래?
아!
아, 우유 먹으니까 더 매워! 우유 먹으면 매운 게 가셔야 되는데 왜 똑같지? 나? 더 맵지 왜?
지금도 기도를 하겠어. 음, 나는 입이 매운 게 아니야. 지금 입이 매운 게 아니고 어, 살짝 좀 입에 뭔가 좀 문제가 생겼었던 것 뿐일 거야.
오빠 우는 것 같은데?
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
이거 땀, 땀이 땀이야 눈물이야?
야, 진짜, 야, 진짜로 기도하니까 매운 게 좀 없어지는 것 같아.
오빠 얼굴 좀 보여줘. 나 지금 몸, 몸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. 몸살 난 것 같아. 아니야.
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이 먹, 먹여주기.
다 먹기. 어, 그거는 입에 다 묻어.
야, 이긴 사람이 어떻게 다 먹냐 이거를.
아니, 입에 다 묻어.
진짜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. 아니,
먹여주기 하면 입에 다 묻어서 안 돼.
아니 그래도 그냥 그냥 안, 입에 안 닿, 입술에 안 닿이게 잘 먹이면 되지.
아, 싫어. 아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제안한 사람이 아,
<laughs>
내 거 먹은 먹여주는 걸로 해야지.
아니야, 그거는 재미가 없지.
아, 내 걸로 먹여줘야지.
자기야, 자기야.
아, 내 걸로 먹여줘야지. 내 거 지금 많이 있단 말이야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이러니까 게임이지, 오빠. 아. 아. 내게 더 많은 게 분명해. 계속 먹다 보니까 안 매운 거 싫은데?
우유. 아!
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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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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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목구멍이 매워, 목구멍이.
지미야,
아, 목구멍이 매워.
여기까지만 하자. <laughs> 여기까지만 하자.
이건 다 먹어야 돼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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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더 못 먹어, 더 못 먹어!
아, 이건 다 먹어.
진짜로! 안녕! 안녕!
아, 매워!
안돼! 죄송해요. 안녕!
하나 먹어봐. 모르겠다.